그런데 이 한국교회 부흥의 유월절에 우리가 예수를 잊어버리고 있다 말이에요. 예수의 마음과 예수의 사랑과 예수의 겸손을 우리가 상실하는 상실의 시대로 우리가 살고 있어요. 그런데 더 문제는 그걸 그렇게 안타까워하지 않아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 실종, 이 상실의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. 눈이 허해지도록 그 자식을 찾아서 헤매다가 예수를 나흘 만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찾았어요. 예수님은 거기서 떠나지도 않았어요. 오늘 우리가 빈 예배당을 찾아와서 하나님 앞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그러다 가슴에 벅찬 감동과 확신으로 일어서는 그 모습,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그 모습, 그게 이 상실의 시대에 우리가 반드시 회복해야 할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.